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삼승면 면 소재지 바로 옆에 있는 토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연 녹지 지역으로 이천사백구십구 제곱미터 칠백오십육 평입니다. 건폐율 이십 퍼센트의 지역이 되겠습니다. 예, 들어오는 진입로 아주 좋고요. 이 차선에서는 약 오백 미터 정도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이 차선에서 들어올 때 마을들이 좀 있고요. 여기는 마을하고 또 약간 떨어진 곳입니다. 예, 지금 보여드리는 이 파밭이 되겠습니다. 현재 이렇게 파가 심겨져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전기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서 전기는 한전 불입금만 내고 신청하면은 예, 될 것 같습니다.
남향. 음, 그리고 뒤에 이제 또 뭐
음, 뒤에 이렇게 또랑이 있어서, 어, 하수구나 이렇게 정화조 빼기가 아주 용이합니다.
음,
그것도 토지의 아주 장점이죠.
이십 퍼센트.
네, 여기는 건폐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십 퍼센트의 지역입니다. 그래서 뭐 주택을 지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칠백오십육 평이라 좀 커 보이죠? 그래서 두 분이서 같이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도로를 다 이렇게 물고 있기 때문에 아주 반으로 나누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은 보은 아이씨에서 약 십 분, 보은 시내에서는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이렇게 도로를 바라보면 남향이 되겠고요. 아까 들어오는 저 마을 쪽 입구를 바라보면 동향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동향이나 남향 다 가능한 그런, 에, 향이 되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이렇게 약간 올라가고 있는데요. 올라가면서는 약간, 예, 토지가 지금 도로보다 약간 낮습니다. 아까 입구에서는 바로 들어갑니다. 예.
이게 약간 직사각형이라서 반 나누기도 좋겠네요.
그렇죠.
두 분이 하신다면 아주 좋겠대요, 보니까.
아주 좋아요. 예.
예.
도로를 딱 물고 이렇게 길이로 이렇게 돼 있어서.
예.
예.
지금 뭐 경계는 파가 심겨져 있는 거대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음. 여기가 끝이네요. 그죠?
네.
예.
삼승면에 있는 예, 토지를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